8월 22일 다윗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가 비록 떨어져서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의 몸과 마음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예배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저희 다 같이 8월의 찬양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박은승 선생님께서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 가운데서도 저희들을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이렇게 하나님께 온라인으로라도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소멸되게 하시고 우리 학생들도 백신을 맞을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게 해주시옵소서. 지난 한 주 동안 저희가 지은 모든 죄를 회개하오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깨끗게 씻어주시고 정결한 모습으로 예배드리게 해주시옵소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동안 더 집중하기 어려운데 저희의 마음이 다른 데에 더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집중하여 전도사님 말씀 듣게 하시고 주께 기뻐 찬양하게 하시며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과 비전을 품는 다윗과 같은 제일교회 다윗부 아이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마친 시간까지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볼 말씀은 마가복음 4장 35절에서 41절 말씀입니다. 저희 다 같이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가복음 4장 35절에서 41절 말씀. 네, 저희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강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이에 제자들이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가 아는 예수님입니다. 오늘 말씀도 우리가 다 같이 생각을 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윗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내고 계시죠? 네, 우리가 이제 좀 다 함께 모여가지고 대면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서로의 안부도 묻고 또한 서로 이야기도 나누면 좋을 텐데 그러지 못해서 참 아쉬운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요즘에는 이 날씨가 조금 선선해진 것 같습니다. 바람도 좀 불고, 그리고 또 이른 아침에는 좀 쌀쌀하기도 하고 늦은 저녁에도 약간 시원한 감이 있는 그런 좀 더위가 풀린 오늘 날씨인 것 같은데, 이런 날씨일수록 우리가 좀 밖에 나가서 놀고 싶기도 하고 또 사람들도 만나고 싶기도 하고 이야기도 하고 소풍도 가면은 좋겠지만은 또 이 코로나라는 어려운 상황이다 보니까 좀 그러지 못한 그런 안타까움이 있어요. 그렇지만은 우리 다윗부 친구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잘 견디고 참아오셨던 것처럼 조금만 더 우리가 참고 기다리고 인내함으로써 이 어려운 상황을 잘 극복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이제 바람이 선선해진 만큼 우리가 이제 마음도 좀 어떻게 보면은 새롭게 가지고 약간 좀 감성이라고 하죠. 시원한 그 감성을 가짐으로써 우리의 일상과 또한 우리들의 앞으로도 있을 일들에 대해서 좀 대비하고 준비하는 그런 우리 다윗부가 되었으면은 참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말씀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모태신앙입니다. 그래서 저는 태어나자마자 한 살 때부터 이 교회에 다니기 시작을 했는데요. 저는 맨 처음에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에 있는 어떠한 교회에서 유아 세례를 받고, 그리고 바로 이 은평구라는 곳으로 이사를 와가지고 25년간을 그 모교회, 한 교회에서 모교회로 계속 다니고 있었습니다. 네, 저는 저의 좀 시절을 좀 이야기를 하자면은, 저는 한 번도 이 개근상을 놓친 적이 없을 정도로, 이 학창 시절에 한 번도 개근상을 놓치지 않을 정도로 교회를 열심히 다녔고, 대학생 때도 가끔씩은 좀 빠지긴 했어도 그래도 교회를 거의, 진짜 어떻게 보면 매일 거의 웬만하면은 이 교회에 나가가지고 이 교회 신앙생활을 했던 그런 전형적인 모태신앙의 사람입니다. 네, 이 모태신앙이 참 이런 면에서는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신앙도 되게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또 이 신앙이 또 좋기도 하고, 또 교육을 또 잘 받아서 그런지 좀 이제 소위 말하는 비행이라고 하죠. 나쁜 일이라든지 비행을 저지르지도 않고 잘 지내는 그러한 좋은 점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네, 한편으로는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이 모태신앙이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이 성경도 많이 어떻게 보면 주위에서 많이 듣기도 하고 성경도 많이 보기도 해서 이 성경에 대한 이런 뭐랄까 감흥이라고 해야 될까? 네, 그러한 좀 성경에 대해서 그런 좀 감흥 같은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 성경 이야기를 할 때에도 뭐 아브라함 이야기라든지 또 뭐 예수님 이야기 같은 거, 특히 이 예수님 이야기를 할 때는 보통 이것들은 다 아는 내용이기 때문에 뭔가 좀 똑같은 이야기를 또 한다, 혹은 이미 아는 내용을 또 얘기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좀 지루해하는 감이 없지 않아 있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제가 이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오늘 저도 이 똑같은 우리가 매번 들어온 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 모태신앙, 우리의 좀 제일교회 다윗부는 좀 모태신앙이 많은 것 같은데, 우리 같은 이 모태신앙들은 이미 이거 예수님 이야기 내가 아는 내용인데 또 혹은 뭐 이미 내가 들은 내용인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 듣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좀 이 예수님에 대해서 새로운 관점으로 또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새롭게 알고자 하는 마음으로 좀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예수님은 진정, 이 예수님은 내가 항상 들은 예수님인데 진정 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또 예수님은 나에게 있어서 어떤 의미일까, 이런 것들도 한번 좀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성경을 보면은 좀 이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진정으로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오늘 마가복음 말씀을 우리 한번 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 마가복음 말씀에서는 이 예수님이 모든 일정을 다 마치시고 이거 배에 올라가는 그 모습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모든 일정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우리가 건너편으로 건너가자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이제 이 배가 바다를 향해 건너가기 시작을 하는데요. 한창 이게 항해를 하던 중에 갑자기 거대한 폭풍을 만나게 됩니다. 이 거대한 폭풍을 만나게 되면서 배가 출렁출렁 거리기도 하고 또한 이 배가 출렁거리면서 물이 이 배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을 한 겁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항해를 한 도중에 큰 위기를 맞이하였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보통 우리가 이 이야기를 들으면 아, 뭐 배가 좀 출렁거리나 보네, 배가 풍랑을 만나나 보네 라고 뭐 간단하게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은 이때 당시에 이 단순하게 거대한 선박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작은 돛단배 같은 그런 배에 타면서 어떻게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이 바다의 날씨를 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이가 배가 막 이렇게 출렁거리기도 하고 배 안으로 물이 들어오기도 하니까 어떻게 보면 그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두려운 상황, 정말 말 그대로 이 죽음을 경험할 뻔한 그러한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입장에서는 결코 쉬운 그런 상황이 아니었을 텐데요.
네. 그래서 그런지 이 제자들이 너무나 이 죽음의 공포에서 위협을 느끼니까 이 예수님을 배에서 주무시고 계시던 예수님을 깨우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깨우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예수님, 예수님, 큰일 났습니다. 아니, 배가 이렇게 뒤집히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잠이 오십니까? 어서 일어나셔서 저희를 좀 돌봐주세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자 예수님께서는 부시시 하면서 뭐 좀 일어났겠죠? 부시시 하면서 일어나시면서 어떻게 보면은 좀 침착하게 잠잠한 말씀으로 이 바다와 그리고 또 이 바람에게, 파도에게 잠잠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한마디 하시자 이 바람과 파도가 잠잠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는 이렇게 잠잠해지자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니, 너희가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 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자 제자들이 어떻게 보면 좀 놀라기도 하고 두려운 마음으로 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아니, 이분은 도대체 누구이시기에 이 바람과 파도마저도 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는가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이 이야기는 마무리가 됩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오늘 이야기는 참 평범한 이야기인 것 같고 전형적인 그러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어떠한 문제라든지 어려움이 생기니까 생기자 이 예수님이 등장을 하시고는 이 문제들을 딱 해결해 주시는, 어떻게 보면 전형적으로 우리가 많이 살펴본 그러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해서 보아야 할 것은 바로 이 제자들이 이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에 대해서 보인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네, 오늘 이 마가복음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마가복음 4장 40절에서 41절 말씀인데요. 저희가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아니 그가 누구이기에 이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네, 마가복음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어떻게 보면은 이 제자들이 보인 반응은 좀 당연한 것 같습니다. 보통 이 죽음의 위기, 이 죽음의 순간이 만약 나한테 이게 닥치게 된다면은 누구라도 그것을 두려워하면서 무서워하면서 어떻게 보면 호들갑을 떠는 게 정상적인 반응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에게 너희가 어찌하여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라고 꾸짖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네, 그 이유는 바로 이 예수님이라는 분이 함께 계시면서도 이 제자들이 그것을 두려워했다는 것이, 두려워했기 때문에 바로 오늘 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어서 이 제자들의 반응 또한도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하는데요. 제자들이 아니 예수님을 보면서 아니 이분은 도대체 누구이시기에 이 바람과 파도도 이 예수님한테 말씀에 순종을 하는가라고 하면서 이 예수님의 정체를 궁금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바로 이것이 핵심입니다. 오늘 이 마가복음에서, 특히 이 마가복음에서는 이 제자들이 보인 반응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바로 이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 예수님의 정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네, 정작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 예수님에 대해서 직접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다음에 살펴볼 것이지만 다음 5장에서 바로 이 예수님의 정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단지 오늘은 이 예수님의 정체에 대해서 힌트 하나만을 던져주고 있는데요. 바로 이 예수님은 이 바람과 파도마저도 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어찌 보면 이 초자연적인 기적을 행하시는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예수님이 누구신가라는 것에 대해서 이 제자들의 말을 통하여서 우리들의 궁금증을 증폭시켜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예수님은 누구일까요? 우리가 먼저 좀 추측을 먼저 해보자면 예수님은 누구일까요? 네, 보통 이 사람이 이 자연을 향해서 말한다고 해가지고 자연이 그 말을 듣지는 않죠. 뭐 영화 해운대 같은 데에서 보면은 막 이 파도가 이렇게 와 이렇게 오고 있는데, 파도가 와 오고 있는데 제가 그 사람이 뭐 제가 가가지고 그 파도를 향해 멈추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이 파도가 멈출까요? 네, 저는 바로 이 파도에 쓸려가지고 바로 쓸려가겠죠. 네, 두말할 것도 없이. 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이 자연 만물이 바로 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 것일까요? 네, 바로 이 자연 만물이 창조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을 하듯이 바로 오늘 이 말씀에서도 이 바람과 파도도 이 창조된 이 하나님처럼 바로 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 마가복음에서 계속 이야기하고 싶은 주제인 바로 이 예수님은 이 창조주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 예수님이심을 오늘 말씀에서는 그 힌트를 넌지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네, 오늘 말씀을 보면은 뭐야, 이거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마치 우리가 당연히 미리 다 아는 것처럼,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예수님처럼 그렇게 당연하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네, 이 자연마저도 순종하시는 이 예수님이 바로 이 제자들 옆에 계셨다는 것. 다른 말로 바꿔 말하자면 바로 그 예수님이 우리들 옆에 계시다는 것을 바로 오늘 말씀에서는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네, 솔직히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다고 해도 그 능력이 우리들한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하면은, 아무리 대단한 신이라고 해도 우리와 아무 상관이 없는 신이라고 한다면은 그것이 과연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것이 우리들에게 어떻게 다가올 수 있을까요? 네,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죠. 무용지물인 거죠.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아무리 대단하다고 해도 우리한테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면은 그것은 나랑 별 상관이 없는 무용지물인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에서 이 예수님께서는 바로 우리들 옆에, 이 제자들 옆에, 바로 우리들 옆에 계시고 있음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오늘 말씀에서 이 제자들은 이 폭풍과 그리고 또한 이 바닷속에서, 파도 속에서 두려워하면서 있었지만은 사실 그 옆에는 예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잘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좀 자신들이 안다고 하지만은 사실은 정작 이 예수님에 대해서 진정으로 알지 못했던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마찬가지로 저희들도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들어봤고 또 잘 안다고 생각을 하지만은 그러나 사실 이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진정으로 좀 생각을 해보고 예수님이 진정으로 나한테 어떤 분이신가 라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나 우리가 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뒤돌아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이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이 두 가지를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이 예수님에 대해서 진짜로 알아가자입니다. 네, 우리들이 이 예수님에 대해서 좀 잘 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주일학교도 나왔고 모태신앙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예수님에 대해서 좀 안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진짜로 우리가 이 예수님에 대해서 안다는 것은 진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인격적으로 그걸 좀 만나야 되겠고, 그리고 또한 이 예수님이 나의 삶 가운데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지 이것에 대해서 좀 우리가 알아봐야 될 것입니다.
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읽고 그리고 또한 우리가 실제로 우리가 또 기도를 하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가 말씀을 듣는 것도 좋지만은 우리가 성경을 직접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듣는 거랑 이 설교 말씀을 듣는 거랑 또 성경을 직접 보는 거랑 엄연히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 성경을 읽는 것이 엄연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에 대해서 좀 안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우리 이 예수님에 대해서 진정으로 아는 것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나한테 어떠한 존재이신지, 나한테 어떠한 의미이신지, 그리고 또한 이 예수님은 진짜 어떤 분이실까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을 좀 생각하고 궁금해 여기면서 나의 삶 속에서의 진정한 그 예수님을 알아가는 다윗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로 저희들은 연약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이지만은 정말 능력 많으신 그리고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써 우리들과 함께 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이 이 예수님에 대해서 더욱더 깊이 알아가기를 원하고 또한 우리들 삶 가운데서 이 예수님을 깊이 경험하고 체험하고 만나는 저희 다윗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저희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우리 예배 모든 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다이프 친구들 말씀을 잘 들으셨죠? 네, 우리가 한 주간도 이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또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알아가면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또한 이 코로나 시기에 저희들의 건강 또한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그리고 우리가 힘차게 정말 우울해하거나 막 기운 빠져 하지 않고 힘차게 활기차게 씩씩하게 열심히 우리들의 삶을 잘 살아가는 다윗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도 영상으로 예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